자, 우리 여성분들 준비해주세요. 저기 누워 계시지 마시고요. 저기 선생님, 누워 계신 선생님 누구예요, 저기? 저기 주무시는 분 누구예요? 깨워주세요. 아, 우리 동랑님.
편하신 대로.
아프리카에서 돈 좀 썼는데 아프리카에 돈 받은 거 1푼도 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편하신 대로.
자, 우리 어디로 들어가야 되죠? 노래 좀 더 크게 이제부터. 갑시다. 자, 다들 저를 따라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BJ분들 어느 정도 비키니 입으셔도 됩니다. 아, 미카씨 비키니 입으면 너무 아래에서 찍지 마세요. 사고 날 수 있어요. 다들 비키니로 갈아입으시기 바랍니다.
비키니 아래 찍으면 사고나.
자, 좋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이곳으로 입수를 한 뒤에 위에는 비키니 안 입으셔도 돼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하실 때는 뭐 바지만 갈아입으셔도 됩니다. 자, 들어가셔서 저쪽 풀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카씨, 자, 이쪽 보면서 다들 이쪽 보면서 들어가주세요.
한번 보시면서 들어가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세요. 인사하시면서. 아, 입고 들어가도 되고 벗고 들어가도 됩니다. 본인 자유예요. 편하게 들어가 주세요. 아, 우리 필라테스 원장님 사랑해요. 예, 편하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리 아비서 좋아요. 오늘 의상 아주 좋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다들 안 벗겨지게 조심하세요. 우리 연주 씨는 옛날에 저기 황혼의 새벽까지 나왔던 그 영화 배우 같네요. 자, 오케이, 인사 한번 해주고 들어가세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나 들어가 주세요. 자, 저쪽 풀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앵글 들어가셔가지고요. 저 무인도 한가운데로 올라가세요. 저 한가운데로 들어가셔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